이 문제는 백돌을 전부 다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요. 꽤나 어려운 문제입니다. 특히 이렇게 문제로 주어진 상황에서는 풀 수 있을지 몰라도 실전에서 맞닥뜨렸을 때는 패를 주기가 쉬운 문제인데요. 패를 주지 않고 모조리 다 잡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먼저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 일단 흑이 이 103점을 잡는 수는요, 이렇게 백이 조여 들어갔을 때 이 조여 들어간 수순이 다 선수가 되기 때문에 다 살아버리죠. 분명히 백돌과 흑 4점이 세수 대 세수로 흑이 먼저 둬야 되는 수상전은 맞는데, 먼저 조였을 때는 반대로 조여서 반대쪽이 다 살아갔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단순히 3점을 조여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일단 찌르는 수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이 수를 뒀을 땐 백이 맞게 되고요. 흑은 끊어야 되는데 이때 백에 좋은 수가 있죠. 1에 2자리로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흑이 내리는 거는 뒤에서 단수 쳐서 이것은 환격으로 흑이 잡혔죠. 이렇게 따내는 것은 1에 2자리에 돌이 왔기 때문에 반대쪽 1에 2자리를 두면은 이 두 수로 한 집 모양, 즉 패를 만들 수가 있어서 흑이 백을 잡으려면 이 패를 이겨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패가 나서 흑이 실패입니다. 흑이 아래로 찔러 들어가는 것은 어떨까요? 이것도 백이 물러나 주면은 흑이 계속 들어가서 백이 조여도 반대쪽에서 조이면 이것이 귀의 특수성으로 인해서 백이 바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흑이 한 수 벌어서 파고 들어가서 궁도도 없앴고 이 수상전도 승리해서 흑이 다 잡았는데요. 문제는 백이 물러나는 게 아니라 이번에도 1의 2자리로 바로 막는 게 가능하죠. 이거를 끊는 거는 이어서 따내야 되는데 돌려쳐서 흑이 다 잡히게 되고요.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도 백이 그냥 이어주면은 두 수 대 세 수로 이 수상전을 져서 흑이 안 됩니다. 이렇게 붙이는 수도 생각은 해볼 수 있는데 백이 이으면 이 네 점에 대해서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도 이 1의 2자리 먹여치는 것이 흑의 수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서 이건 흑이 안 되겠죠.
다시 문제 처음 상황에서 이 첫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백이 계속 급소였던 자리, 1의 2 자리로 한 칸 뛰는 게 흑의 묘수가 됩니다. 이거를 백이 끊지 않고 물러나는 거는 흑이 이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귀의 특수성으로 인해서 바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건 흑이 다 잡았죠. 백은 반드시 끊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흑이 단수 쳐서 몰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두 번 단수가 선수고 백이 때려야 되는데 이 넉점을 잡으면 또 다 잡은 결과로 흑이 성공입니다. 이렇게 이번 문제 풀어봤는데요. 이 한 수만 볼 수 있다면 풀 수가 있었는데 1의 2 자리를 둬서 백이 패를 내는 것을 방지하는 것을 포인트로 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실전이었다면 섣불리 이곳이나 이곳으로 찔러서 백한테 이 자리를 맞아서 패를 주기가 쉬운 그런 문제였는데요. 귀에서 일어나는 공방에서 자주 급소가 되는 자리, 1의 2 자리의 중요성을 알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이번 문제도 재밌게 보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